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짜 너무나 많이 고맙습니다. 진짜 많이 고맙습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제가 요즘에 제가 사랑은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 너무나 진짜랑 행복합니다. 저는 지금
낙석 지역입니다.
출근길입니다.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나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뭔 뜻바로 진짜 모르겠어요.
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.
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밖에 나와보니까 별로 안 춥고 되게 날씨가 포근해요. 여러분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, 저는 오늘 점심에 밥은 그냥 커피로 그냥 통했습니다. 커피로 통 쳤어요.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, 이제 연말도 얼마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연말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얼마 안 남은 만큼 이제 남은 요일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남은 요일 최선을 다합시다. 진짜 연말에 아들하고 해회 보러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아직 아들이 어리기 때문에 추운 데 가서 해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지금 계룡 지났습니다. 계룡 지났어요. 우리 나야나님 회복 잘하시고 항상 고맙습니다. 그리고 올드보이님도 항상 와이프한테 잘해주시고, 이제 한국 이제 떠날 일도 얼마 안 남았는데 가서 필리핀 가셔도 항상 행복하세요, 올드보이님. 우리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. 진짜 구독, 저도 구독자 10,000명, 20,000명 한번 돼보는 게 <laughs> 소원인데 그게 어려워요. 그리고 어렵더라도 여러분들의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금방 구독자분들도 많이 생기니까 많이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이제 저녁도 남은 화요일 이제 저녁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저녁도 이제 잘 보내시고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. 저는 이제 출근길이라서 밖에 구름이 너무 이뻐요. 여러분, 밖에 구름이 너무 이뻐요.
저는 이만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이게 라이브로 자주 하니까 안 되겠어요. 라이브로 이제 자주 안 하고 가끔씩 해야겠어. 그래야지 아, 이 사람이 뭐 하는지 사람들이 궁금해하게. <laughs> 이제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